안녕하십니까, 사령관. 대통령 각하와 유럽연합의 대표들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아, 다시 만나 반갑네. 유럽연합 지도자들과 나는 우리를 어떻게 지원할지에 대해서
아, 지원 가능성입니다.
미국을 지원할 가능성에 대해 의논 중이었네. 시카고에 가해진 핵미사일 공격 때문에 모두들 관심이 생긴 모양이야.
대통령 각하, 우리가 그쪽 사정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지는 마십시오. 단지 미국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것뿐입니다.
사령관, 요점은 우리가 타냐 요원을 이번 작전에 파견하는 대신 유럽연합 측은 군인과 물자를 제공하기로 동의했다는 사실이야.
서로의 조건이 맞아야겠지요. 난 당장 지휘권을 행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시죠. 네? 이건 내 작전이란 말입니다.
누구나 지도자가 필요한 것 아니겠어. 타냐 요원.
우린 이 사람을 훈련시킬 시간이 없습니다. 대통령 각하, 제 부하를 쓰고 싶으시면 제 지휘관도 함께 받아주세요. 이건 내 조건이에요.
좋소, 사령관. 당신이 이 일에 동의한다면 만장일치로 추대된 것 같소만 영국 수상께서 상세한 상황을 설명해 줄 것이야.
두 번째 사진에 보이는 물체는 어, 소련군 미사일 사일로요. 사령관, 보다시피 이것들은 우리가 두 발 뻗고 자기에는 너무나 가까이에 있어. 로마노프의 의도는 우리가 미국과 소련의 전쟁에 끼지 못하게 하려는 것인 듯하오.
이 위협을 제거할 때까지 우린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저 사일로를 처리하게. 그러면 이 전쟁도 그리 오래가지는 않을 거야. 자네만 믿네, 사령관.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통신이 들어옵니다. 소련군 경비견을 조심하십시오. 우리 스파이를 색출하려고 개를 풀었습니다.
변장 완료. 엄폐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변장 완료. 엄폐 중입니다. 출동합니다. 엄폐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출동합니다. 네, 카카. 엄폐 중입니다.
한판 하자고요. 출동합니다, 대장. 짜잔! 금방 갑니다. 자, 가자. 야, 베이비. 짜잔! 오케이. 이거 신나는데. 어디가 목표죠? 출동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대장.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출동 준비 완료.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이거 신나는데. 금방 갑니다. 오케이.
양지를 지향합니다.
사주 경계 철저. 전진!
Yes sir. Yes sir. 공작 개시.
탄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자, 가자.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일병! 자, 가자! 엄폐 중입니다. 지향합니다. 공작 개시.
엄폐 중입니다.
변장 완료. 출동합니다.
시킬 일이 있어요? 자, 가자. 어디가 목표죠? 출동 준비 완료. 오케이.
임무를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변장 완료. 출동합니다.
테슬라 발전소 안으로 스파이를 잠입시킬 수 있다면 좋게 삼십 초 동안은 기지 전체의 동력을 차단시킬 수 있을 겁니다.
음지에서 일하겠습니다. 출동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건물 침투.
알겠.
적 기지 전력이 감소되었습니다.
돌격! 점호! 점호!
시킬 일이 있어요? 금방 갑니다. 오케이. 야, 베이비. 야, 베이비. 오케이. 출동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대장. 짜잔! 오케이. 자, 가자. 야, 베이비. 어디가 목표죠? 금방 갑니다.
양지를 임무를 엄폐 중입니다. 출동합니다.
한판 하자고요. 어디가 목표죠? 자, 가자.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합니다, 대장. 자, 가자.
음지에서 출동합니다. 변장 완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건물 침투. 통신이 들어옵니다.
Yes sir. 출동합니다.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네요. 우리 스파이들은 소련군 전투연구소에 침투해서 사일로 위치를 보내왔습니다. 몸이 아주 근질근질한데요. 사령관님, 어서 사일로를 박살내고 집으로 돌아가죠. 날씨가 점점 추워진단 말이에요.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네요. 우리 스파이들은 소련군 전투연구소에 침투해서 사일로 위치를 보내왔습니다. 몸이 아주 근질근질한데요. 사령관님, 어서 사일로를 박살내고 집으로 돌아가죠. 날씨가 점점 추워진단 말이에요.
방금 송신한 핵미사일 좌표를 보정하기 위해서 레이더 사이즈를 바꾸고 있습니다.
오케이.
스탠바이. 새로운 지형을 발견했습니다.
어디가 목표죠? 이거 신나는데. 출동합니다. 어디가 대장. 목표죠? 오케이. 금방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음지에서 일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출동합니다. 변장 완료. 출동합니다.
알겠습니다.
공작 개시.
어디로 갈까요?
검
사령관, 스파이가 더 필요해요. 야, 베이비. 어디가 목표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오케이. 출동 준비 완료. 가자. 자, 가자. 오케이. 출동 준비 완료. 야, 베이비. 금방 갑니다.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음지에서 엄폐 중입니다. 네, 카카. 엄폐 중입니다.
한판 하자고요. 오케이. 어디가 목표죠? 자, 가자.
준비, 전진! 자, 가자! 사주 경계 철저. 음지에서 일하겠습니다. 네, 카카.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이거 신나는데. 금방 갑니다. 금방 갑니다. 금방 갑니다. 이거 신나는데.
출동 준비 완료. 철저. 임무를 주십시오. 자, 가자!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어디가 목표죠? 이거 신나는데.
양지를 지향합니다. 네, 카카. 출동합니다. Yes, sir. 출동합니다.
언제든지요, 대장. 대장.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 준비 완료. 속보로.
한판 하자고요. 자, 가자. 자, 가자. 어디가 목표죠? 자, 가자. 금방 갑니다. 출동합니다, 대장. 오케이. 자, 가자. 오케이. 자, 가자. 자, 가자. 짜잔! 금방 갑니다. 어디가 목표죠? 이거 신나는데. 출동합니다, 대장. 오케이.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오케이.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이거 신나는데. 출동합니다, 대장. 자, 가자. 금방 갑니다. 자, 가자. 자, 가자. 갑니다. 어디가 목표죠? 짜잔! 이거 신나는데.
어디가 목표죠? 야, 베이비. 자, 가자. 출동합니다, 대장. 야, 베이비. 오케이. 금방 갑니다. 야, 베이비. 금방 갑니다. 오케이. 출동 준비 완료. 어디가 목표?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 준비 완료.
목록에서 미사일 하나를 빼도 좋습니다. 그 미사일은 다시는 발사되지 못할 것입니다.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합니다, 대장. 갑니다. 자, 가자. 어디가 목표죠? 출동합니다, 대장. 자, 가자.
출동 준비 완료.
예, 출동합니다.
출동.
카카. 변장 완료. 공작 개시. 네, 카카. 알겠습니다. 출동합니다. 네, 카카. 네, 카카. 공작 개시. 공작 개시.
언제든지 출동합니다, 대장. 이거 신나는데. 자, 가자. 금방 갑니다. 오케이. 어디가 목표죠? 금방 갑니다. 이거 신나는데.
임무를 주십시오. 엄폐 중입니다. 엄폐 중입니다. 변장 완료. 네, 공작 개시. 공작 개시. 공작 개시. 네, 카카. 출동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카카. 알겠습니다. 네, 카카. 알겠습니다. 공작 개시. 출동합니다. 네, 카카. 네, 카카.
어디로 갈까요? 한판 하자고요.
건물 침투. 적기지 전력이 감소되었습니다.
이거 신나는데. 이거 신나는데. 자, 가자. 이거 신나는데. 오케이. 야, 베이비. 금방 갑니다. 갑니다. 대장. 자, 가자. 자, 가자. 야, 베이비.
어디가 갑니다.
일병 양지를 개시.
엄폐 중입니다.
어디로 갈까요?
임무를
엄폐 중입니다.
양지를 지향합니다. 변장 완료. 네, 공작 개시.
출동합니다.
공작 개시. 네, 카카.
한판 하자고요. 출동합니다, 대장.
건물 침투.
오케이.
적기지 전력이 감소되었습니다.
갑니다. 출동합니다. 야, 베이비. 금방 갑니다. 어디가 짜잔! 출동 준비 완료. 금방 갑니다. 야, 베이비. 갑니다.
일 차 목표 달성. 미션 성공!